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를 얘기하냐. 바로 이제 대학교 댄스팀 축제가 있었는데 너무 과도한, 이건 좀 도를 넘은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얘기하게 됐습니다. 예. <coughs> 날씨가 요즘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이제 과거에 이런 주제를 얘기한 적이 있어요. 친아들에게 이제 스트립쇼 하는 걸들이었나? 예. 그 여성들을 불러가지고 뭐 가슴을 만지게 하고 뭐 몸을 부비고, 한마디로 그 어린, 그러니까 성인이 된 아들이 아니라 미성년자 아들에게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야한 짓거리를 시킨 부잣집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것을 제가 비판한 적이 있었는데, 마치 이것을 실제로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보는 대학교 축제에서 발생됐다라는 그런 소식의 제보가 들어오게 돼서 그 영상을 확인해 봤습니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조금 도가 지나치긴 했고요. 다만 스트립쇼 걸과 뭐 동일하게 뭐 여기고 싶진 않은데, 간단하게 약간은 문제가 됐던 부분을 잠깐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말이 꼬이네. 나도 당황했어, 그거 보고. 이게 대학교 축제에서 나올 수 있는 일인가? 약간 그런 느낌 받았는데, 일단 바지가 너무 짧았어요. 거의 팬티에 가까운 바지였고, 가슴도 노출이 심했어요. 아, 요거까지는 근데 댄스팀으로서, 댄스 의상으로 봐줄만 했습니다. 예. 그것까지는 내가 문제를 제기를 안 하겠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피부와 피부가 데이면서 부볐다는 건데, 그 부위가, 굉장히 조금은 야했습니다. 예. 일단은 부빈 부분은 이따가 얘기하고, 가까이에 댄 부분을 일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남자 학생을 일단은 부릅니다. 예, 자리에 앉혀. 예. 너무 좋아하더라고, 남자 학생이. 예. 남자 학생 얼굴에다가 자신의 가슴을 들이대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제가 경악을 금치 못한 것은 자신의 가랭이까지 거의 팬티에 가까운 바지를 입고서 가랭이를 남학생 얼굴에다가 갖다 대면서 흔들기 춤을 추고, 예. 요것도 굉장히 충격적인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 피부와 피부가 닿이는, 물론 이제 남학생이 바지를 입고 있었고 이제 여자 댄스팀이 의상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뭐 피부와 피부가 대인 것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은, 일부러 의도한 건지 아니면은 조금 과도하게 춤을 추다가 데인 건지 모르겠는데, 남자 그 학생의 처음에는 허벅지에 가슴이나 엉덩이, 허벅지 등이 되었는데 나중에는 더욱 강렬한 춤을 추다가 남자 학생의 낭심에 해당되는 부위에 이제 여자 댄서 팀의 가슴 부위가 데이고 엉덩이 부분을 데이는 등, 예. 요건 또 좀 도를 지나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도 검색을 해보면 나올 텐데, 물론 계속 부비되진 않았고요. 이렇게 한번 되었다가 떼고 한번 되었다가 떼고 뭐 그 정도기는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 남자 학생의 낭심 부위의 가슴과 엉덩이 부위를 댔다가 뗐다는 점, 예. 그리고 낭심 부위 가까이에 자신의 얼굴을 들이댔다가 빼는 등. 근데 이거는 댄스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가장 중요한 낭심에다가 엉덩이와 가슴을 대었다는 거는 조금은 너무 지나치지 않았나. 물론 고의적으로 그렇게 한 건지 자신도 모르게 강렬하게 춤을 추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주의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춤이라는 게 예술로다가 봐야 되는 건데, 이 예술로다가만 끝나야 되는데 조금은 야하게 끝난 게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이게 뭐 예전에 이제 군부대에 머슬매니아 선수들이 간 적이 있는데, 머슬매니아 선수들이 자신의 머슬매니아 복장을 입고서 머슬매니아 쇼에서 하는, 머슬매니아 쇼라는, 머슬매니아 대회에서 하는 그 제스처를 하고 간 것뿐인데, 이거는 댄스팀이면 당연히 남자 대학생한테 남자 대학생 낭심에다가 가슴을 대이고 엉덩이를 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의무가 아니잖아. 반드시 해야 되는 댄스팀에 걸쳐가야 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성이 있었나. 만약에 모르고 했다면은 앞으로는 조금 주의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